평화롭게 방송을 하는 마셜. 하지만 심심한 크라운은 마셜에게 리로드의 랭크가 나왔으니 같이 하자고 마셜을 꼬시게 되는데.
구독 하셨나요?
아, 취급푸나 이야기님 감사합니다. 전치즈. 20대 중반이요? 중반까지는 아닙니다. 그 윤석열 나이로 치면 초반입니다.
저 발언은 일단 저와 관련이 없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왜 이름 말하는 게 뭐 어때서?
예, 일단은 민감할 수도 있기 때문에.
혹시 너무 보수적이시네요.
야야야야야야! 위에 옥상
팀일 확률이 높죠?
내려갔다.
팀 맞네?
야야야, 아까 걔
하긴 걔네들이네.
어디지?
그래?
아, 위에 있구나.
두 명 스킨 똑같다. 와, 씨.
어디야? 아, 위에 있구나.
아무 일도 없었다.
<laughs> 야, 여기 집에도 있다.
달린다.
집에도 있다.
오케이, 가는 중. 얘 글라이더 뭐냐?
아유, 잘 싸운다, 야. 그래? 컷.
글라이더 또 거푼데? 뭐야 쟤? 저기에 쟤 팀 존버 하나 보다. 야, 얘로 점수 뽑아 먹자 그러면.
그러니까 나 가는 중.
<laughs> 오, 크랙이야 크랙.
딸피 딸피.
킬 뺏기면 안 돼, 킬 뺏기면 안 돼.
안에 있다. 야, 안에 둘 다 있다.
오케이. 옥상층에?
어, 옥상 옥상 옥상.
와.
내려왔어? 아, 야, 너구나. 아, 너구나. <laughs> 내 쪽에 내 쪽에 내 쪽에.
무빙 줄이지! 끝.
나이스.
거프 살아있다. 얘 어떻게 살아있냐?
오? 아우, 야, 나도 좀 맞았다. 내 로켓에 내가 맞았어.
얘 친구 도대체 어디 있을까? 일단 빨리 죽여. 또 친구 어디 산 걸 거야?
야, 얘 우는데?
저기. 야, 우리가 쟤 3번 잡았어. 난 행복하게 라마 먹는 중.
뒤에 뒤에. 야, 거프다 거프다. 아까 그 걔다.
또 있어?
거프야, 빨리 나와. 거기 위험해.
<laughs> 말 계속 끄고 있어졌잖아 그래도. 얘 거프야?
어, 잡았어.
<laughs> 부시 소리가 나. 설치한 소리였나?
보급 쪽이야? 아니면
아, 설치한 소리였나봐.
크랙.
아, 아니야. 오! <laughs> 우와!
나 여기로 갈게.
신나쿠님 어서오세요. 오케이.
아, 여기 있구나. 이미 있다. 주인 있다.
그 아래서 우리 째고 있다, 스나로.
아, 여기 보여 이게? 잠깐.
어, 야, 너 너무 혼자다?
하나 다운, 하나 다운, 하나 다운. 온다, 다시 온다. 그렇지.
야, 씨. 어, 망했는데?
아니, 아니, 안 와, 안 와. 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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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나이스.
빠른 반응.
어?
아, 내가 걔한테 죽었어.
어, 무리했다. 아, 근데 샷건이 좋다? 저 샷건은 어쩔 수 없지.
어, 거프가 이겼어. 야, 거프가 이겼어.
어? 거푸야!
<laughs> 야, 이건 좀 반전인데?
야, 이거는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?
그러니까 이건 진짜 리스펙 해야 돼, 이건.
야, 이거는 진짜 100번 인정이다. 미쳤나봐. 만치즈 한 번에 주면 캠 키고 춤추냐고? 위스야?
<laughs> 이거 위스가 한 말이야?
어, 뒤에 공 3개 더 붙여. 캠을 아직 얼공하지도 않았는데 뭐.
마캠 하지 않았었냐? 옛날에?
어! 79분 알기님 만치즈!
야, 캠 켜!
잠시만.
캠 켜!
안 되는데. <laughs> 잠깐만. 예상치 못한 갑자기 라이트 어퍼컷이었어요.
이건 해야 된다, 솔직히, 진짜로.
아, 캠은 힘든데 지금은.
그럼 뭐 삐끼삐끼라도 추워, 거기서.
비키비키는 씨.
<laughs>
안돼, 올해 안에 캠을 킬까 생각을 했어. 안돼, 근데 빨리 키는 건 계획이 어긋나. 노래 부르라고 있어야.
그래, 야, 너도 한 곡 뽑아라. 야. 잘 듣고 평가해줄게, 나도.
네가 왜 평가해?
<laughs> 나도 듣는 입장이니까.
어, 말 꺼놓고 해야지 당연히.
에헤이, 아, 그럼 나 네 방송 가야겠다.
아우, 방송 끄고 해야지. <laughs>
<laughs> 그럼 하는 의미가 없잖아. <laughs>
녹화로 개인 이메일로 딱 보내는 거야.
야, 10,000원 해자네.
개인 DM이잖아.
<laughs> 그러니까 개인 DM으로 보내주네.
잠깐만, 일단 이번 판은 게임을 하겠습니다. 일단은.
그러니까 일단 끝나고 생각해, 끝나고 생각해.
이번 판은. 야, 나 이거 못 올라가. <laughs> 아, 살렸어?
다운?
내려왔다.
집 안에 있다.
뭐야? 아, 거기도 문 있지?
다운? 부활했나 보다.
나이스.
머리 위에.
한 대, 38. 여기.
컷!
나이스. 아, 맥주를 더 맞추고 싶으신데 와이프랑 기싸움 중이시라고.
야, 야, 왔다, 왔다. 아,
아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해야겠지?
왔다. 둘 다 올라왔다.
확인. 50.
하나 다운.
다음 나이스. 바로 아래. 100.
크랙.
끝.
컷.
봤어 그냥.
뭐 언제 아낀다 하지 않았나 그거?
너를 위해서라면
뭐야 설레게 왜 그래?
한번 해봤어.
나 순간 심쿵했음.
어, 나 emote 눌렀어.
다운!
하나 잡았어.
튄다.
다운이라고?
튄다, 튄다, 튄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컷!
아까 걔네다. 가자. 내 머리, 내 머리. 두 팀이야.
하나 다운.
나 그거 못 붙어줘 이제. 머리 위에 있다. 머리 위에 언덕.
뭐야, 너 왜 죽었어?
그러니까 여기서 쐈어. 여기서 쐈다고. 딴 팀이야, 딴 팀이야, 딴 팀이야. 아,
와, 개잘 쏜다.
저기 있을 거라고는 예상 못했네.
내려가 본다? 집 밖에 있나 보다.
아, 여기 세탁방, 세탁방. 두 명, 두 명이야.
하나 다운!
백. 다운.
Nice.
한 대.
Crack!
친구 오는 거 볼게. 걔 쏴봐.
다운!
아, 한 대 맞추면 되는데.
여기 하나 더, 여기 하나 더.
다운.
나 좀 도와주실?
안 줘, 안 줘.
다운.
지하에?
지하?
나 아닌데? 알겠다.
컷. 아, 여기.
살린다. 저 가서 잡고 올게.
오케이.
아, 벌써 빠른가?
컷.
개피? Crack? Nice.
하나 더, 하나 더.
Crack?
Cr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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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ck. 컷.
Nice.
요 위에서 벙커 지을래?
그러자. 안전하게.
어떻게 올라가지?
열심히 아자아자 화이팅? 오, 하네?
근성으로 올라왔어.
<laughs> 그걸 어떻게. 야! <laughs>
<laughs> 아, 포나 짬바에 몇 년인데 이 정도는 해야지.
이거 미친놈이네. <laughs> 그 정도는 안 되잖아.
아, 이거 처음 봐?
저게 뭐야? <laughs>
아, 이 정도는 뭐 다 해야지. 포나 몇 년 했는데.
아니, 미쳤나봐.
다운. 혼자다.
위험하면 바로 말해. 하나 crack. 나 바로 갈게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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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Cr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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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ck.
오케이.
왔나? 왔다.
왔어. 머리, 머리. 하나 50.
나 heal 안 중.
다운. Nice!
Let's go!
오!
아, 좋았다! 우!
제제!
야, 이걸 이기네?
아, 마지막 스펙타클하네.
아, 야, 재밌다, 이 판.
날 살아나신다잖아.
아, 야, 잠깐만. 아, 씨!
턱걸이.
98%!
턱걸이도 못했네. 어, 나도 98%.
<laughs> 한 번 더?
가자.
아, 이건 못 참지.
거기 crack.
Let's go!
제제.
다이아 3!